안녕하세요, Cubemaster Korea입니다. 이것은 33큐브 맞추기 Part. 2이기 때문에 Part. 1을 보지 않으신 분은 Part. 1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5단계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5단계는 이제 십자가를 만들 겁니다. 자, 이제 문제는 이거 십자가를 만들 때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제 이거 하나가 없을 때, 이거밖에 없을 때도 있고, 이렇게 니은자의 모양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일자 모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큐브를 3개를 준비해서 이 3개, 그 세 가지 모양 중에 어떤 공식을 이용해야 되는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이제 노란색만 있고 여기 옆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여기는 옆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옆에 이제 여러 가지의 모양이 있는데 그 모양은 어느 방향으로 하셔도 상관없고요. 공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F, R, U, R prime, U prime, F prime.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니은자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처럼 니은자가 완성이 되고요. 자, 이제 여기 이제 여러 가지의 막 노란색 모양이 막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막 짬뽕이 될 수가 있는데 니은자가 완성이 되시면은 괜찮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냐면, 자, 이제 앞을 봐주시고 공식을 또 아까 전에 썼던 똑같은 공식 F, R, U, R prime, U prime, F prime. 자, 이렇게 하시면 얘와 똑같은 일자, 이제 여기 일자가 나옵니다. 일자를 이제 이렇게 일자가 되게 해주시고 어느 모양으로 나오면 상관없고 어쨌든 예, 가로로 되어 있는 일자를 만들어 주신 후에 썼던 똑같은 공식 F, R, U, R prime, U prime, F prime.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이건 십자가 완성됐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이렇게 니은만 되어 있을 때는 이제 아까서 말해줬던 FR 공식 F, R, U, R prime, U prime, F prime. 이 상황에서 가로 일자를 만들어 주시고 앞을 바라본 후에 F, R, U, R prime, U prime, F prime. 자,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도 십자가가 완성됩니다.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도 어쨌든 십자가만 되어 있으면 됩니다. 다음, 자, 얘는 가로로 일자를 만들어 주시고 바로 공식 대입 F, R, U, R prime, U prime, F prime. 자, 이렇게 하시면 세 가지 모양이 나올 수 있는 과정에서 모든 십자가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자, 이제 이 다음에는 이제 이 십자가에서 이제 여기 노란 위통, 이 위쪽을 완전히 노란 면으로 어떻게 만드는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6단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6단계는 좀 대략 길어서 천천히 7가지의 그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헤드라이트, 이 두 개 헤드라이트가 이제 앞쪽을 바라보고 있을 때의 공식은, 이제 우리가 쓸 공식은 어떻게 쓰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선 앞에 헤드라이트가 앞쪽을 바라보고 있고 이 두 개가 오른쪽과 왼쪽 따로따로로 바라보고 있을 때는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헤드라이트가 자기 쪽을 바라보게 해주신 후 R, U, R prime, U prime, R, U 둘, R prime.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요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약간 선같이 되어 있고 이 두 개가 오른쪽과 왼쪽을 따로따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이게 이렇게 되어 있지 말고 반대쪽으로 이 노란색이 <clears throat> 왼쪽을 바라보게 한 후에 그리고 이게 자기 쪽을 바라보고 있어야 합니다. 이게 아니에요. 이렇게 할 때는 여기 있어야 하는데 여기는 여기 있어야 해요. 그러면 이거 이렇게 뒤집었을 때는 여기잖아요. 이렇게 무조건 이 방향대로 해야 합니다. 하겠습니다. R, U, R prime, U prime, R, U double, R prime. 자, 이렇게 하시면은 요 모양이 완성이 돼요. 요 모양이 완성이 됐을 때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요 모양이 됐을 때는 새로운 공식을 써요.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L prime, U, R, <clears throat> U prime, L, U, R prime. 이렇게 하시면은 위쪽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경우도 설명해 드릴게요. 다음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이제 십자가가 있고 헤드라이트가 양쪽에 다 헤드라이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이쪽 헤드라이트를 하든 이쪽 헤드라이트를 하든 상관없어요. 자, 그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까 배웠던 공식 R, U, R prime, U, R, U double, R prime. 자, 이렇게 되시면은 약간 뭐랄까 이렇게 좀 약간 모양같이 좀 7과 비슷한 모양이 나와요. 7과 이렇게 비슷한 모양이 나올 때는 이쪽도 앞을 바라보고 있고 이쪽도 앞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얘는 왼쪽 방향에서 앞을 바라보고 있고 얘는 오른쪽 방향에서 앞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왼쪽 방향이 앞을 바라보게, 왼쪽에 있는 노란색이 자기 바라보게 해주신 후 공식 R, U, R prime, U, R, U double, R prime. 자, 이렇게 되시면은 이제 그 아까 말했던 그 십자가 여기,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자기를 바라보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제 십자가 모양에서 이 노란색이 자기 쪽에 있게 혹은 얘가 앞쪽 자기 쪽을 왼쪽에 있는 노란색 자기 바라보게 해주시는 공식 R, U, I, L prime, U, R, U prime, L, U, R prime 이렇게 되시면은 윗면 맞습니다. 자, 이제 7단계입니다. 7단계는 이제 여기가 이제 초록색, 초록색, 노란, 주황색, 주황색, 파란색, 파란색, 빨간색, 빨간색 이렇게 해서 약간 토끼처럼 만드는 겁니다. 자, 이제 그 공식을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R. 자, 일단은 지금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때는 이제 아무 방향이나 하셔도 됩니다. R, U, R prime, U prime, R prime, F, R2, U prime, R prime, U prime, R, U, R prime, F prime. 자, 이렇게 되시면 토끼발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제 여기가 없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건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파란색이니까 파란색 같은 색상 옆에 맞춰주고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똑같은 공식 R, U, R prime, U prime, R prime, F, R2, U prime, R prime, U prime, R, U, R prime, F prime. 자, 이렇게 되시면 모든 위치에 다 토끼발이 됐고, 여기 빼고는 다 맞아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단계, 8단계로 가보겠습니다. 자, 8단계에서 나올 수 있는 마지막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얼핏 비슷해 보이지만 얘는 정반대고 얘도 정반대입니다. 그러나 얘는 이렇게 한 칸씩만 움직이면 다 맞죠? 얘는 여기로 가고 얘는 여기로 가고 얘는 여기로, 얘는 여기로 가고 얘는 여기로 가고, 하지만 얘는 둘이 바뀌고 얘도 둘이 바뀌고. 자, 이렇게 됐을 때는 마지막 공식을 하시면 됩니다. 우선 얘부터 그냥 아무 방향이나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R2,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R, R, U, R, U prime, R. 자, 이렇게 되시면 토끼발은 여기 세 개 그대로인데 여기 하나가 맞춰졌어요. 자, 이렇게 맞춰졌을 때는 이렇게 맞춰져 있는 방향을 자기 쪽으로 보게 해주시고 공식을 한 번 더 사용하시면 됩니다.
R2 U prime R prime U prime R U R U R U prime R. 자, 이렇게 되시면은 여기가 이제 큐브가 맞춰졌습니다. 이제 다른 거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그냥 공식을 똑같이 한번 하시면 됩니다. R2 U prime R prime U prime R U R U R U prime R prime. 자, 이렇게 되시면은 여기 초록색 한 면 맞춰졌으니까 한 면을 자기 쪽 바라보게 해주시고 R2 U prime R prime prime R U R U R U prime R prime R R R. 여기 되시면은 두 개가 큐브가 맞았습니다. 저희가 큐브를 다 배워보았습니다. 여기 33 큐브를 배우신 분들께서는 참 대단하시네요. 자, 이제 큐브를 완성되지만 아직 완벽하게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서 예시 solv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예시 solving 가보겠습니다. 우선 십자가 먼저 맞출게요. 올려주고 얘도 그냥 올려주고 얘도 이제 올라오면 얘가 망가지기 때문에 U로 돌려서 올려주고 U2 이렇게 올려주시면 십자가 완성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맞춰야죠. 한 바퀴 돌려서 두 개가 맞게 해줍니다. 이게 두 개 틀렸네요. 그럼 이거 바꾸는 공식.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가 다 맞습니다. 뒤집겠습니다. 먼저 트위스트 공식. 안에 같은 가져다 주시고 트위스트 공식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그럼 이렇게 맞죠? 이제 여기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자, 이렇게 하시면 여기도 맞고 이제 여기 노란색, 파란색 한 칸에 갖다 주시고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이렇게 해서 여기도 맞고 마지막으로 여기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이렇게 되시면은 첫 줄도 한 면이 맞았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줄 공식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져오는 공식 U prime, R, I, U, R, U prime, R prime, U prime, R, I, L prime, U, R prime. 이렇게 되시면 이게 맞죠? 그러면은 일단 모두가 이제 공식을 이제 여기까지 다 엉망진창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빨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오는 거 이렇게 되시면은 여기 맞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을 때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얘 다 끄집어내겠습니다. 공식 써서 얘 끄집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여기를 가져오는 공식, 역시 여기도 맞고, 마지막으로 여기 얘도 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끄집어내겠습니다. 끄집어내고 얘를 여기로 가져와서 여기로 가져오는 공식, 이렇게 되시면은 두 번째 줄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십자가 맞춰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앞에서 그 아까 가르쳐줬던 그 공식 F, R, U, R prime, prime, F prime 일자 한 번 더 F, R, U, R prime, U prime, F prime 십자가 완성됐죠? 그렇다면은 아까 했던 거 R, U, R prime, U, R, U double, R prime 이렇게 되셨을 때는 얘가 자기 쪽을 바라보게 R, U, R prime, U, R, U, U, R prime 이렇게 되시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그 말씀드렸던 공식 L, L prime, U, R, U prime, L, R prime, 아, U prime, R prime 이렇게 되시면 되는데, 토끼 이빨이 이미 그냥 완성돼 버렸으니까 그러면 이제 예시가 안 되니 토끼 이빨 없는 걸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서 오른쪽, 여기서 마지막 공식 R, U, R prime, U prime, R prime, F, R double, R2, U prime, R prime, U prime, R, U, R prime, F prime 이렇게 되시면 다 맞고, 이제 여기를 보게 이제 마지막 공식 U, 이제 R2, U prime, R prime, U prime, R, U, R, U, R, U prime, 예, R 이렇게 되시면은 아직 한 번도 안 맞으니까 한 번 더 할게요. R2, R prime, U prime, R prime, 아, U, U prime, R prime, U prime, R, U, R, U, R, U prime, R 이렇게 되시면은 이제 큐브가 다 완성되셨습니다. 자, 이제 큐브를 완성하는 걸, 33큐브 배우는 걸 다 배워보았는데 여기까지 따라온 분들도 참 대단하십니다. 만약에 이제 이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Cubemaster Korea였습니다.